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시고 앞뒤 사람과 인사하실 때 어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인사합니다. 어제 하루 동안 평안하십니까? 예. 어제 보고 오늘 또 보니까 너무 좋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밤새 비가 왔던 모양이에요. 예, 오늘 새벽에 교회 오는데 어휴, 세상이 다 젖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늘도 어휴 막 그냥 저거 하고요. 그래서 이 날씨가 어떨래나 했더니 날이 밝아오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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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개이면서 지금은 구름 한 점 없는 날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서울 같았으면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그렇죠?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대로 달 거예요. 하얀 눈이 깔려있는 그러한 세상을 보면서 우리가 성탄절 예배가 됐을 것 같은데, 예, 일본이 동경이 따뜻하다 보니까 눈 보기가 우리 주님 보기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눈은 못 보고요. 예, 비온 흔적만 보게 됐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게요. 다시 옆 사람과 앞뒤 사람과 인사하실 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가 지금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이 순간에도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생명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반면 또한 수없이 많은 생명들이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태어나고 세상을 떠나는 일은 지금도 쉼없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태어난 모든 백성에게 생명, 그리고 세상을 떠난 모든 생명에게 동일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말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소망 갖게 하는 참 생명의 태어남이 하나 있었는데, 그 태어남을 우리는 오늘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생명의 탄생이 없었다고 한다면 지금 우렁찬 소리를 내면서 갓 태어나는 생명이라 할지라도, 또한 아무 소리 없이 조용한 모습으로 그냥 이 세상을 이별하는 생명이라 할지라도 아무런 소망과 어떤 의미도 없이 오고 가는 일이 될 뻔한 그러한 정말로 지금 생각하면 생각하기조차 끔찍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갓 태어난 생명의 울음소리조차, 또한 지금 곧 세상을 떠나고 있는 생명에게조차 산 소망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태어남이 곧 이 땅의 아기 예수의 탄생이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생명, 지금 태어나는 생명이나 죽어가는 생명 할 것 없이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생명에게까지 정말 큰 소망을 우리에게 실어준 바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저 죄 가운데 아무런 소망 없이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우리의 죄의 형벌 가운데 저 지옥 형벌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운명이었는데, 그 모든 저주의 운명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은 우리를 저 천국의 생명으로 바꾸어 놓는 놀라운 일을 이루고야 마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어떤 날보다 정말 기뻐하고 소망을 가져야 할 날이 오늘 이 성탄절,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날이 바로 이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통하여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죄 없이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가 없는 모습으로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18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셔야 했던 이유는 부정모혈로 태어나는 모든 생명은 다 죄 가운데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생명들은 다 죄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도 그러한 똑같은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한다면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 할 모습은 전혀 죄가 없는 모습으로 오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러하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시킴으로 말미암아서 죄 없는 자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어떤 인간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신 그 원래의 그 모습, 첫사람 아담의 그 모습 그대로 이 땅에 완벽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으신 모습으로 완벽하게 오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죄인인 것을 몰라요.
곧 예수 그리스도가 죄 없이 이 땅에 오셔야 했던 이유는 죄 있는 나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함인데, 정작 구원받아야 할 우리의 생명들이 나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가는 생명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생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죄를 짓는 것을 보면 거기에 대하여서 정죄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단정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심판도 마다치 아니하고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기 자신도 충분히 실수할 수 있고 자기 자신도 충분히 죄를 지을 수 있는 자리에 들 수 있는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완벽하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죄 가운데, 지금 실수 가운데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정죄하기를 마다치 아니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죠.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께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본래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해요. 우리의 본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죄인의 모습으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이 인생을 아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한국에서 대형 화재가 있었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29명이 죽었습니다. 근데 그 사망자 가운데 20명이 2층 비상구 앞에서 다 죽어 있었어요. 근데 왜 그들이 그 비상구 앞에서 그렇게 많은 생명들이 죽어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비상구가 비상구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잠겨 있으면서 그 비상구를 개조해서 창고로 쓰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상구를 발견하고 그곳으로 나가려고 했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몰렸지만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확보되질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생명이, 살 수 있었던 생명들이 기본이 무시되어지는 사회 현상을 통해서 생명을 잃고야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기사도 그렇게 납니다. 어떻게 나냐면 소방서에서 늑장 출장해서 수없이 많은 생명들을 잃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게 원인이 아니죠. 소방서가 물론 일찍 출동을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소방서의 원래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희가 교회가 없었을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교회가 없었을 시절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구입하려고 하다가 사기를 당하는 바람에 교회 없이 건물 없이 1년을 갖다가 공원에서 예배드리고 방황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치 일본 교회 이케부쿠로에 있는 샤론 교회에 저희가 들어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그 우리가 주차장 2, 3층 건물을 갖다가 3, 4층 건물을 갖다가 이제 월세 이제 야증을 내면서 본당 예배당을 갖다가 주일날 저희가 이제 매달 빌려서 이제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 1층에 그 비상구 그 창통로가 이렇게 넓게 있어서 거기다가 저희가 물건들이 이렇게 재놨어요. 그런데 소방 점검이 나왔어요. 소방 점검이 딱 나오니까 다메 됐어. <laughs> 그래갖고 그거 다 철거하고요. 원래 상태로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비상구에 무엇인가 통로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어떠한 물건이나 장치가 있어서는 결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원칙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저희가 주일날 지나면은 많은 쓰레기가 나옵니다. 그 쓰레기를 갖다가 수거하는 날이 월요일이 아니라 수요일이기 때문에 쓰레기를 갖다가 보관을 해놔야 돼요. 근데 주일날 임시적으로 뭐 합니까? 비상구 계단에다 놔요. 근데 그걸 갖다가 거기다 계속 못 놔요. 사람이 없을 때는 다 어디로 옮겨놓냐면 지금 에어컨 쿨러 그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이유는 뭐예요? 예, 거기에 혹시 사람이 없을 때 무슨 사건 났거나 비상시에 그 통로를 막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소방서에서 소방점검을 정기적으로 나가서 그러한 불법적인 시설이나 잘못된 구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시정명령을 하고 그것이 집행되지 않을 땐 법적인 효력을 발생해야 하는, 그래서 그러한 비상시에 무고한 생명이 잃어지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곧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생명의 삶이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이 뭐냐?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 로마서 5장 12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자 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으신 완벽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없는 모습으로 오셔서 죄인을 구원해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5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죄 없는 모습으로 오셔야만 죄 있는 우리를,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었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 가운데 죄 없으신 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였습니다. 예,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죠. 19절 20절 말씀 보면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내 마리아가 정혼은 했는데 아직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는데 배가 부르는 거예요. 이상하다. 당시의 율법에 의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만 했습니다. 마리아는. 그런데 의로운 요셉이 이 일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조용히 끊어서 없는 일로 하고 마리아를 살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냥 없던 일로 돌이키려고 할 때에 밤에 천사가 현몽에서 요셉에게 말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성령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오고 그 가운데 아기 예수가 탄생하기 전에 서로 동침치 아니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생각은요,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어요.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뛰어난지, 사람의 생각으로는요, 하루아침에 궁궐 같은 대궐을요, 10채를 졌다 부셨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생각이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은 시간과 장소를 뛰어넘어서 어디든지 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잠깐 어디 갔다 갈게요? 저 잠깐 어디 다녀왔어요. 어디가 다녀왔게요? 천국에? 천국은 아직 안 갔고요. 네. 리온이 보고 왔어요. 네. 리온이 보고 왔어요. 리온이 보고. 설교하는 사이에도 제 생각은 어디를? 네. 장소와 시간을 뛰어넘어서 리온이를 보고 왔다니까요. 아니, 지금 여러분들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에이, 에이. 여러분들 보니까 막 그냥 정신이 막 여기저기 막 나가시고 있어. 집중하시고요. 그냥 불러드리세요. 불러드리세요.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시공을 초월해서 어디든지 가서 거기에 머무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러한 기가 막힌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은요, 사람이 생각지 못했던 거예요. 물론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난다라고 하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와 같은 모습으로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은 그 누구도 상상치 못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을 초월하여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인 것입니다. 이것은요, 총체적인 모든 구상 그리고 이 기가 막힌 시나리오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보여주신 가장 완벽한 구원을 이루는 드라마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시죠? 영화 좋아하시죠? 이거보다 완벽한 시나리오는 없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을 초월하여서 우리에게 당신의 구원의 손길을 뻗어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돼요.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요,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 여러분 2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오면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이 분위기가 어디에서 어떻게 비롯된 것인지 바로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왜 기뻐요? 왜 즐거워요? 이유가 뭡니까? 네, 옆 사람에게 얘기해 줍니다. 선물에 있습니다. 선물에 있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 지은이, 성훈이 선물 받았어? 못 받았어. 저런. 그만큼 컸다는 얘기야. 감사해야 돼. 그래. 지수는 선물 받았어? 와, 그렇지. 일본 여행을 선물로 받았네. 와, 그래. 왜 선물을 줍니까, 여러분? 이 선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막연한 성탄절 개념은요, 선물, 그리고 이 선물을 왜 주는가? 곧 우리의 육신의 만족과 즐거움, 여기에 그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마저도 성탄절이 그런 의미로 잠시 오는 기쁨이 되어서는 결코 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선물은 무엇입니까? 성탄절의 선물은 뭐예요? 옆 사람에게 얘기해 줍니다. 아기 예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예요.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왜 아기 예수를 선물로 주셨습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의 죄와 허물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기 예수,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완벽한 인간의 모습으로 해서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우리에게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어떤 즐거움, 어떤 기쁨이 있는 겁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곧 아기 예수, 그분의 탄생으로 죄인된 우리가 구원을 얻고 그 구원을 얻은 백성이 천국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생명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기에 성탄절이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단순히 선물 하나 받았기 때문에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니에요. 내가 이 땅 가운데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야 할 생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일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분이 내 죄와 허물을 위해서 아무 죄가 없으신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을 통하여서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그것을 믿는 나에게 주님과 같이 모습으로 부활된 부활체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우리는 영원이란 개념을 상상할 수 없어요. 왜? 유한한 인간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의 삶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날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아들을 선물해 주신 이 날이기 때문에 가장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곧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오셨습니다. 예, 여러분 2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라고 얘기합니다. 곧 이렇게 된 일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께서 살아셨던 인생의 삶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 땅에서의 공생의 삶을 사셨어요. 하물며 여러분, 죄에서 구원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생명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까? 참 인간이신, 완벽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의 말씀에 상응하는 삶을 사셨는데, 죄인된 우리가, 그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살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는 얘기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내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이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우리의 신앙의 삶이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주의 말씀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언제입니까? 아버지의 말씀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날이 언제예요? 그렇죠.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재림의 그날, 마지막 하나님의 그 말씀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그 말씀에 이끌림 받아요 주의 말씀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이 그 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나셨기 때문에 그 모습으로 구원된 우리의 삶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능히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요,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예, 여러분 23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모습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1000번을 불러도, 아니 10,000번을 불러도 다시 외칠 수밖에 없는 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외쳐야 할 그 말이 뭐냐면 주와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의 삶은 하루하루가 임마누엘의 삶이셨어요. 완벽한 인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불완전한 우리의 인생의 삶은 더욱더 그 모습이 필요할 줄로 믿어요. 더욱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님과 하나님과 기도로 동행하시길 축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사역으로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봉사로 동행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맡은 직분으로 동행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같이 섬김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